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요번 판 12번째 피닉스입니다. 핵심 부품 좋아요. 되게 쉬운 거고, 조합은 육용사를 갈까요? 육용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닥소. 난 닥소 같은 거 못하겠던데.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아무튼 쟤는 저랑 게임 취향이 되게 달라요. 전 닥소 같은 거 절대 안 하는데 진짜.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그리고 피닉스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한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얘는 건물을 다 지을 수가 있고 다 미네랄밖에 안 필요해요. 이렇게. 그래서 아주 빠른 테크 상승도 가능하고요. 응, 안해. 아, 공포게임이라길래 솔깃했는데 안해요. 제가 공포게임이 몰라도, 내가 공포면 몰라도 닥소는 안함. 진짜 닥소 같은 그런 요즘 소울라이크라고 하는 것 같던데 그런 게임은 절대 안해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요 초반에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칼달리스 빨리 뽑기. 요거 칼달리스. 빨리빨리 좀 지었으면 좋겠는데. 그 조합은 육용사를 할지 이거 뭐야 땡사도를 할지 고민을 했는데 그냥 육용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빠르게 눌러주고, 여기서 요것도 빨리 눌러주고, 그리고 테크는 이렇게 아무거나 지을 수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순서대로 올리는 편이에요. 그래야 안 빼먹더라고요. 이게 <laughs> 한참 다 지어놨는데 나중에 건물 빼놓은 거 발견하면은 막말로 나 자신이 싫어져. 칼달리스 변신 겁나 세죠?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포탑 지을 필요 없는데 칼달리스 때문에. 그리고 얘 피닉스도 나오죠? 노바랑 비슷하게가 아니라 똑같이 나오는구나. 아, 이쪽으로 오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탈리스 나왔고, 이제 테크를 싹 다 지읍시다. 하고, 오케이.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아니, 넌 뭐하고 있는데? 지는 뭐하는데 맨날 우리한테 서두르래. 요렇게 업글 좀 해주고, 초반에는 요렇게 간단히 용사 몇 개로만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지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너까지 움직였으면 다 모았죠? 이렇게 초반에는 잠깐만, 탱크, 사신, 해방선, 밤까마귀, 전투 순양함. 요거 탱크 귀찮은 거 처리합니다 먼저. 그리고 일로 갈까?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올라오세요.
대규모 소환 개시. 협업하라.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다.
여기를 싹 끝내가지고 멀티를 합시다.
듣고 있어. 아하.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망설임
여기를 얘 맞죠? 멀티 먹고 엔타로 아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무슨 부탁인가? 무슨 부탁인가?
뭐야, 발리우스 아직 출동 안 하네? 딴짓 한다고 이거 안 누르고 있었어. 그리고 이렇게 얘는 업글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이렇게 다 누를 수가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잠깐만. 아, 오케이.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메비우스 나오고
알겠나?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요거 열차 나오고.
협력해준 것을 감사한다.
아, 조금 허둥지둥 했네, 초반에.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여기서 이제
임무를 마친 달인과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
가스 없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어.
요거 별거 없습니다.
다시 태어났다.
그 열차 미션이랑 똑같이 이렇게 변신해서 막아주면 돼요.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변신이 아니라 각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업그레이드가 아직 다 안 끝났구나. 그리고 가스 좀 캐주고. 얘는 되게 가스가 많이 안 필요한 편이라 좋더라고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많이 안 필요한 것보다는 이게 좀 싸요, 업그레이드요. 그래서 가스가 별로 안 들어.
전쟁 인도자 온라인. 난 전투에 굶주.
그러면은 이제 클로라이온만 나오면 다 나온 거죠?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본종에 공격을 집중해라.
방어 드론 가동.
뭐야?
시간이 별로 없다.
내가 이거 막는 거지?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제가 이거 막을게요, 공세. 탱크 귀찮지만 저에겐 칼달리스가 있습니다.
굶주렸다네.
아, 아파, 아파.
무관 모조 하늘을 지휘하시오. 나는 아르타니스의
네, 요만큼 밀어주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죠? 그러면은 요거 업글 건물을 빡빡하게 눌러줍니다. 여기 업그레이드 다 눌렀기 때문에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렇게 3재련소 2 인공제어소 이렇게 완성을 해주고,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아둔.
아유 귀찮아 pylon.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그리고 지금 요쯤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체크합니다. 요거 다 눌렀고 얘네는 누를 거고 다 눌렀고, 분열기 필요 없죠? 다 눌렀고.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가 없어요.
방어 드론을
이제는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는 아직 위험하고 있다.
여기서 이렇게 확인하면서 요게 지금 색깔 나와 있으면은 영웅이 그 뭐지? 활성화돼 있는 거고, 요게 여분 숫자잖아요. 이런 거 없는 거 하나씩 맞춰주면 돼요. 요거 없으니까 좀 찍어주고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업글을 누르면 됩니다.
요게 숫자를 맞춰서 다 지었기 때문에 3개 업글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지은 거거든요. 뭔가 말이 좀 이상했지만 아무튼.
자, 잘 봐라.
그리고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저거 막으러 가야겠다 내가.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순간이동 타게 제가 이거 좀 땡기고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갑니다.
모든 병력 내 위치로 앞으로.
요거를 막아야 되죠.
은폐 유닛? 귀엽긴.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어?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
응? 이렇게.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공격하라.
얘는 이동기가 조금 부실한 느낌이긴 한데 뭐 그래도 뭐 중재자 가지고 잘 해먹으면 또 되긴 해요.
열차를 놓치지 마라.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이렇게 한 번에.
무슨 부탁이? 출격 준비 완료.
그러면 이제 얘는 끝났죠. 요것도 지금 밸런스가 잘 맞게 하고 있고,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이대로 갑시다. 피닉스도 뭔가 되게 사람들이 별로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 이미지에 비해 되게 성능이 좋아요.
방어드론 활성화.
되게 괜찮아요. 이거 깼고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눌러주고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혼종 목표 뭐 금방 부수죠 이거. 아무튼 요렇게 육용사라고 해야 되나 탈란다르까지 7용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7용사 조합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대상 처치 완료.
여기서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평소보다 가스 부족하다고? 나 잘 모르겠는데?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빨리 와 얘들아. 아, 역시 관문을 너무 조금 지었어. 저거 군단병을 좀 던져야 되는데 미네랄이 남아 돌죠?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업글 눌러야 되네.
계속해라.
가스를 좀 아낍시다.
요렇게 여기 다 밀어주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벌써 거의 끝났네요. 이렇게 가끔 봐주면서 밸런스 맞춰주고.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
끝났네? 요게 마지막이죠?
이제 부품이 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요것도 꼭 옛날 미션처럼 되게 쉬워요.
금방 끝날 거다.
업글 다 못했네. 역시 군단병. 어?
적병력 이동 중.
탈리스 다 죽음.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안돼. 하지만 업글 먼저. 뭐야, 내 유닛 다 어디감? 허허. 공중만 남았네. 다 죽고.
방어 드론 활성화.
혼종 수용소를 식별해.
살짝 얼려놓고.
발리우스가 간다.
방어 드론 가동.
좋아요. 뭐야, 내 유닛 다 어디 갔어?
쓰러진 전사들을 구원하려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얘한테 다 당했나? 아, 역시 해방선을 너무 무시했나? 아무튼 뭐 깨긴 깰 것 같은데. 내 육용사 다 어디 갔어? 얘도 없어. 전쟁 인도자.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왜 이렇게 안 나와 얘. 아무튼 요렇게 딴짓을 해도 깰 수 있는 아주 좋은 피닉스. 업글 다 못 누른 게 아쉽네.
내가 최고인 이유 알겠지?
이렇게 클리어.